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최근 발표된 미국 생산자물가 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초과했습니다. 예상보다 심각한 물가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연준의 결정에 따라 전세계 금융시장이 요동칠 전망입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미 노동부가 발표한 십일월 생산자물가 지수가 칠 점 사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를 초과했습니다. 미국은 최근까지 생산자물가 지수가 둔화되면서 결국 소비자물가지수를 끌어내릴 것이라는 낙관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관련 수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이 같은 희망에 찬물이 쏟아졌습니다. 생산자 물가 상승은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다시 금리 인상으로 연결되는 악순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일월 십삼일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며 십사일에는 연준이 올해 마지막 금리 인상 등을 결정합니다. 한편 현재 시장에서는 미 연준이 내년에도 예상치를 뛰어넘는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연준이 노동시장 과열 때문에 내년에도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최근 금리 인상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물가 상승률이 정점을 찍고 둔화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근로자 임금 상승 압력이 높아지면서 예상보다 높은 수준까지 금리 인상이 진행될 수 있다는 진단입니다. 현재 분위기는 십이월 십삼일부터 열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빅 스텝 인상이 유력한 가운데 십삼일에 발표하는 십일월 소비자물가지수가 높게 나오면 내년 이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빅 스텝 가능성이 있다는 판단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연준이 발표하는 내년 기준금리 전망치를 종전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 수준에서 사 점 칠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